오늘은 고난주간 기도의 셋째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목할 단어는 판단입니다. 예수님이 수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주변에 등장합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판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판단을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말을 통해 판단하고요. 또한 행동과 태도를 통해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고 예수님에 대한 어떤 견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판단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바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판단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십이 장을 마지막을 보니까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최고 법정인 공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로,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스스로 법을 만드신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판단하는 심판자이다, 그리고 재판주, 재판주이시다라는 걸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의 죄를 범했다라고 말하고 그를 고발합니다. 그렇게 판단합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불의하게 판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리들은 예수님을 이제 빌라도에게 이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종교법정에서 세속법정으로 예수님을 이끈 것입니다. 근데 무리는 이때 기소 사유를 변경해요. 예수님이 스스로를 왕이라고 주장하면서 로마 정부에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다라고 이렇게 거짓된 고발을 합니다. 즉 예수님을 이제 종교범이 아니라 정치범으로 몰아세웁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지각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로마 정부에 맞서서 칼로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런 의도를 가진 자가 아니라는 것을 쉽게 판단해냅니다. 바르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유대인들의 종교와 관련되어서 한 관련된 일이라는 걸 그리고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에 관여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고 갈릴리 지역을 주관하고 그리고 관할하고 있는 헤롯 왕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그냥 오락거리로 대해요. 그냥 마술사처럼 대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어떤 반응도 그에게 하지 않자 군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고 또 희롱했다고 표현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헤롯도 예수님에게서 죽을 죄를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결정한 것이죠. 빌라도는 다시 돌아온 예수님을 두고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또 불러 모읍니다. 그는 헤롯과 자신이 예수님에게서 전혀 죄를 찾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다만 때리고 놓아주겠다라고 말하죠. 그러자 성난 무리들은 예수님을 다시 죽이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고 거듭해서 외칩니다. 빌라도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다른 복음서를 보면 빌라도는 유대인의 큰 명절에 죄수를 놓아주는 그런 관행이 있었는데 이것을 이용하기로 결정합니다. 바라바와 예수님 중에 누구를 풀어줄 것인지 무리들에게 판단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인 진짜 정치범이에요. 진짜 살인범입니다. 그와 예수님 중에 누구를 풀어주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건, 판단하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쉬운 질문이죠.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풀어줘야 돼요. 그런데 무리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어 마땅한 진짜 죄인은 의인처럼 풀어주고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잔혹한 사형틀에 매달라고 이렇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너무 불의하죠. 너무 부당하죠. 이 모든 것이 지금 이 빌라바, 빌라도의 법정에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무리의 결정을 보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는 무죄한 자라는 것을 더욱 분명하게 확신해요. 그래서 다시 말해요. 예수는 에게서 나는 죄를 볼 수 없다. 그를 나는 때려 놓아주겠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세 번이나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고 못했다고 바르게 판단합니다. 여러분은 여기까지 빌라도의 법정에서 여러분 어떤 평가와 판단을 하십니까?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자주 기독교인의 입에 오르내리는 악명 높은 빌라도를 더욱 동정할 것입니다. 사도신경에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시고, 그것은 분명 유대인에게 고난을 받으사로 수정되어야 한다라고 여러분 느끼실 것입니다. 도대체 왜 빌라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 일에 모든 책임, 모든 불명예를 다 뒤집어 써야 됩니까?
우리는 심정적으로 사도신경의 고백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개인적인 판단을 가졌다는 것이 중요하기보다 그가 내린 예수님에 대한 사형 판결이 더 중요합니다. 이것을 지금 주목하십시오. 결국 정치인인 그는 자기 자신 개인의 판단과 양심을 따르기보다 다수의 편에 서서 악한 결정을 내림으로써 가룟 유다와 함께 인류 역사에서 가장 비참한 자리에 서게 됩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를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의 뜻대로 되게 하니라. 빌라도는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죄가 없다라는 걸 분명히 알았어요. 분명히 이 사람이 무죄하다는 걸 알았어요. 진짜 죽일 죄인은 바라바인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수의 편에 서서 악한 결정을 내립니다. 예수님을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합니다. 그것이 빌라도의 죄입니다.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죄입니다. 여론을 두려워하는 빌라도의 약점을 이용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죄악입니다. 그럼에도 솔직히 빌라도의 법정에서 유대인들의 그 완악함과 비교하여 빌라도의 죄는 너무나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 계속 그게 남아요. 유대인들의 죄가 너무나 적극적이기에 빌라도의 죄는 사실 굉장히 소극적인 죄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죄는 예수님이 신성모독의 죄를 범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그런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렇게 범하는 죄였다면, 무지함 가운데 행하는 죄였다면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형벌에 매다는 거기 내어주는 행위였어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큰 죄악입니다. 빌라도의 죄는 죄 없으신 예수님을 유대인들의 뜻대로 넘겨주는 그런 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빌라도에게 심정적으로 이렇게 동정이 가는 그 이유는 뭘까요? 왜냐하면 내가 빌라도라도 난 빌라도처럼 결정했을 것 같아 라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라도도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구명하려고 노력했기에 어쩔 수 없었다라는 생각이 우리 마음에 계속 듭니다. 결국 상황이 빌라도를 그렇게 몰고 갔기에 모든 책임을 빌라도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것은 부당하다는 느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애써 빌라도의 죄를 좀 합리화시켜주고 싶어요. 완전히 우리는 빌라도에게 감정이 이입돼요. 왜요? 우리가 빌라도거든요.
우리가 어쩔 수 없어요 라는 말을 자주 하거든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곳에 어쩌면 이 세상은 빌라도의 재판정과 같은 그런 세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모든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판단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그 견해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세상이 예수님을 어떻게 판단합니까? 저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대적하는 힌두교인, 그리고 무슬림, 유대인들, 공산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를 인류의 역사에 백해무익한 바이러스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과격한 무신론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비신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위대한 인류의 스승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호감이라는 것은 빌라도의 법정이 여론에 휘둘리는 것처럼 여론에 따라 휘둘리는 그런 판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자신의 주와 그리스도로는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빌라도처럼 이 세상에서 살려면 어쩔 수 없다고 말해요. 이 세상은 이 세상대로 움직이는 거고 종교는 종교일 뿐이야 라고 예수님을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처럼 사람들 앞에서 사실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황제를 섬기는 대신 황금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며 이 세상은 돈이면 돼, 힘이면 돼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판단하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그 시점에 우리 가족 생일잔치가 있어서 한번 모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무신론자인 큰형이 목사 동생 앞에서 기독교에 대해서 분노를 터뜨리더라고요. 대화 중에 그 마음이 풀어졌지만 세상의 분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향한 분노, 그리고 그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빌라도의 법정과 같은 세상이죠. 지금 너무나 교회를 향해 그리고 복음을 향해 분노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대세가, 이런 정서가 대세가 된 이, 어쩌면 대세가 진리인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각자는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해 어떤 견해를 가지고 보내고 있습니까? 소비주의라는 대세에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능력이고, 자본주의가 대세인 시대에 자본을 쌓는 것이 안전이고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대세 앞에 여러분은 좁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가 속한 교회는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좋아하지만 빌라도처럼 이런 시대에 타협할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요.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주님 저는 기도하지 못해요. 나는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난 주님 온전히 따르지 못해요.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빌라도가 우리에게는 너무나 가깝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니 어떻게 해요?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것은 너무 가혹한 것 아닌가요? 어쩔 수 없는 세상이라고요. 애초에 세상을 이렇게 만들지 말지 그랬어요. 인간을 이렇게 나약하게 만들지 말지 그랬어요. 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참으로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가 아닙니까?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이 고백은 나의 고백입니다. 우리 고백이죠. 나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라고 믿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렇게 고백한 자, 빌라도가 죄를 범했어. 근데 왜 내가 죄를 뒤집어 써야 돼? 이렇게 말하는 자는 구원의 은혜가 없는 자예요. 그러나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할 때 내가 나에게 고난 받으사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사실은 은혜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평생에 빌라도의 법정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좁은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우리의 운명과 우리 자녀들의 운명을 맡기지 마십시오. 세상의 뜻에 맡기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과 우리 자녀와 교회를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빌라도의 법정에서 결정할, 지금 결정할 그 결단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십시다.